자, 오늘 사용할 포켓몬은 포푸니크입니다. 사실 이 친구에게도 제가 굉장히 많은 기대를 했었는데, 자, 먼저 성격은 명랑이고요. 노력치는 공격과 스피드에 좋습니다. 그리고 특성 고개가 이제 생겼어요. 원래 고개가 없었는데 팔데아 지방에 넘어오면서 고개가 생겼고요. 일단 이 친구의 핵심은 이겁니다. 페이탈 클로예요. 50% 확률로 독, 마비, 잠듦 중에 하나를 상태 이상을 거는데 이게 정말 개사기입니다. 특히나 뭐 마비나 잠듦을 걸게 되면은 그냥 사실상 공짜 턴을 버는 그런 거기 때문에 사실 페이탈 클로는 이거는 진짜 좋아요. 일단 핵심 전략은 이거예요. 첫 턴에 칼춤을 추면서 상대의 공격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기띠가 발동이 되면 고개가 터지면서 스피드가 2배가 상승하게 되고, 스피드가 2배가 상승하게 되면 레지 에레키보다 빨라지기 때문에, 자, 이 포푸니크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대는 갸라도스예요. 이러면 위협? 아, 위협만 아니어라. 아, 이런 씨. 이러면 일단 그냥 칼춤을 쓰자. 아, 그게 맞다. 상대는 용춤을 썼어요. 아, 이러면 먼저 맞네. 하지만 기띠로 버텨냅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팔데아 지방으로 오면서 고개가 생겼거든요. 그리고 고개가 발동되니까 제가 더 스피드가 빨라지죠. 갸라도스 컷. 그리고 클래스 퍼트랍니다. 아, 저 첫 턴 방어는 거의 공식 같은 느낌이라. 아, 근데 문제는 섀도우 클로를 봤단 말이야. 이러면 아, 테라를 쓸 텐데. 일단 가속. 나이스! <laughs> 노멀 테라였네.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난 악테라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웬 떡이람? 게이득. 그리고 이제 위우이 하나 남아있네요. 와, 진짜 개이득이다. 근데 확실히 기띠랑 고개가 궁합도 잘 맞지만 기사회생이랑도 궁합이 좋아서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자, 일단 미라이돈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좀 포푸니크예요. 어? 아머가오로. 아, 이러면 얘가 울멧이겠는데요? 아, 이거 울멧 의식해야 돼요. 그러면 솔직히 칼춤은 아쉽지만 이거는 빼야죠. 자, 오리진 펄기합니다. 자, 이제 상대도 무조건 교체거든요. 무조건. 어? 이걸 안 빼는 건 자만 아닌가요? 아니, 이건 펄기를 무시한 처서죠. 그리고 미라이돈입니다. 아, 이 라이트닝 드라이브 좀 아프게 맞을 것 같은데요.
와! 와, 세긴 하다 진짜 씨. 확실히 장판에 전기테라까지 쓰니까 괜찮습니다. 이제부터 포푸니크 시작이죠. 라이트닝 드라이브 들어와. 아, 지금은 네가 빠르지. 하지마. 고개가 발동되고도 네가 더 빠를까? 자, 이러면 기띠가 사라지면서 고개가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칼춤으로 화력 증강까지 시켜주죠. 페이탈 클로. 아, 근데 칼춤으로도 딜이 부족해. 근데 잠듦 상태. 휴. 와, 레전드다. 이게 페이탈 클로? 와, 이거는 진짜 지렸는데요? 아, 이래서 페이탈 클로가 사기구나. 마침 또 딱 일렉트릭 필드가 사라졌어. 레전드다. 아, 근데 이러면 이제 성공기가, 아, 역시 야습이 날라오죠. 근데 이 정도면 포푸니크 만족 아닙니까? 이거는 아, 진짜 좋은데요? 아, 갸라도스? 이거 일단 위협, 아, 위협 까다로운데? 일단 다행히도 위협은 아니었어요. 그렇다는 소리는 자기 과신이란 소리죠. 지진 공격. 뼈 아프긴 하지만 이러면 기띠가 발동이 되고 이러고 고개가 터진다는 거죠. 칼춤 플러스 고개까지 발동. 사실 저는 이 친구는 조금 문제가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고개가 없었을 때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고개가 이제 추가가 되면서 훨씬 그 뭐라 그럴까요? 그레이드가 좀 올라간다는 느낌? 그리고 무엇보다 이 친구는 기본 스피드도 굉장히 빠른 편이기 때문에 일단 고개가 터지면 레지 에레키보다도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기띠에다가 칼춤 추는 거를 추천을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게임은 터졌죠. 마무리까지. 아니 근데 진짜로 제가 생각할 때 히스이에서 사마자르 다음은 아무래도 이 포푸니크가 아닐까 싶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뛰어납니다.